칠백팔십칠 번 한번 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일, 이, 삼 번 쭉 할 건데, 어, 한번 보면 열 개의 숫자가 있는데 영부터 구까지 열 개의 숫자가 있어. 얘를 이 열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대. 오백칠십구, 이백삼 이런 식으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, 자, 조건이 이렇게 돼. 첫 번째는, 자, A라는 거는 일단 백의 자리, B는 십의 자리, C는 일의 자리거든. 근데 첫 번째는 일의 자리로 갈수록 숫자가 커야 되고, 두 번째는 백의 자리로 갈수록 숫자가 큰 상황이야, 지금. 즉 일의 자리가 더 작아지는 거잖아. 그러면 무슨, 무슨 차이가 있느냐 하면 얘는 점점 점점 숫자가 커져야 되니까 영이 여기 오면 백의 자리 안 만들어지잖아, 맞지? 그럼 영이 올 수 있는 거는 백의 자리 말고 십의 자리랑 일의 자리는 원래 영이 올 수 있는데 여기서는 안 되는 거지. 왜? 십의 자리에 영이 와버리면 영보다 작은 게 없잖아. 일의 자리에 영이 와, 와버리면 영보다 작은 애들이 뽑을 수가 없잖아, 맞지? 아, 그러면 일 번은 영을 제외하고 아홉 개 중에서 세 개를 그냥 뽑으면 큰 순서대로 일의 자리, 십의 자리, 백의 자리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, 맞지? 그래서 요 일 번은 영을 제외한 아홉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고. 그럼 이 번은 영을 뽑아도 됩니다. 왜? 영이 영이 딱 나오면 그 영은 무조건 일의 자리가 될 거거든. 제일 작은 수니까, 맞지? 그래서 얘는 영을 포함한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으면 되는 거야. 요 차이 알겠나? 자, 그러면 삼 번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요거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. 음. 어유, B랑 C랑 같은 경우가 들어있네. 그럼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, 저 말은 A가 B보다 크고 B가, B가 C보다 큰 거, 이 상황 더하기, 이 상황 더하기, A가 B보다 크고 B가 C랑 같은 거, 요거 두 개를 더해, 더해놓은 걸 말하는 거야. 즉, 또는을 말하는 거야. 또는. 이해됐나? 그러면 요거는 뭡니까? 요 이 번이잖아, 맞지? 그래서 십 씨 삼의 경우와, 자, 이 친구는 B랑 C랑 같으니까 C는 생각하지 말고 요거 뽑으면 B랑 같은 수가 C가 될 거잖아, 맞지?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? 열 개 중에서 A, B가 될 거 두 개만 뽑았다는 소리거든. 두 개 더하면 끝납니다.